네가 갖고 있는 게 도대체 뭐니?
한기택 본부장이 재밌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내가 홍석팔한테 들었는데 안강훈 스캔들. 아, 그거 영감들이 박소영 시켜서 만든 거였어. 이 의원이 안강훈 쳐내고 싶어 하니까 최 회장님이 애틋하게 아낀 소영이를 이용하신 거지. 대단하죠 정말. 그랬으면 수고비라도 제대로 주셨어야지 그걸. 아, 불쌍한 기집애.
그럼 박소영이랑 홍석팔을 누가 죽였는지도 아시겠네요, 본부장님은?
알아도 안다고 못하고 몰라도 모른다 못하겠고. 아, 그건 하 실장 <laughs> 아니다. 최태국 회장님한테 물어봐. 뭐라고 하시나?
잉크도 채 마르지 않았지만 지켜주마, 너도 지켜라.